막내 치어리더 안주연, 김한별 치어리더가 각각 시구시타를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롯데자이언츠 킬링포터 임주경입니다. 오늘은요, 새로 들어온 new face 우리 신입 치어리더 분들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신입 치어리더 김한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롯데자이언츠 신입 치어리더 막내 안주연입니다.
네. 시구와 시타를 맡으셨잖아요. 소감도 궁금해요.
제가 진짜 평생에 이런 기회를 가질 줄 몰랐는데 너무 너무 영광이에요.
네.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저는 시구하기 전에 굉장히 떨었거든요.
네.
근데 던지자마자 이렇게 <laughs> 좋았어요. <laughs>
치어리딩을 하시면서 정말 가장 보람찼던 순간은 언젠지 궁금해요.
이제 야구장이다 보니까 사람 관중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때 제가 뭐 이렇게 응원 이렇게 할 때 막 와 이렇게 해주시고 또 이겼을 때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네. 네.
저는 이게 단상 위에 있을 때나 뭐 팬분들이 예뻐요, 귀여워요 이럴 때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네.
그리고 저도 역시나 이겼을 때 그 승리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죠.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마디 부탁드려요.
네, 이제 롯데자이언츠 더 화이팅하고 여러 팬 여러분들도 저희 롯데자이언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한 말씀 부탁드려요.
네, 롯데자이언츠 야구 시즌이 제가 첫 시즌인 만큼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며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주세요.
롯데자이언츠 화이팅!